안녕하세요 여러분, 함지박떡방입니다. 혹시 냉동 송편을 자연해동하셨다가 떡이 쩍쩍 갈라져서 낭패를 본 적 있으신가요? 또는 딱딱해져서 먹기 힘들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저희 떡집의 고객님들이 냉동 송편을 해동했을 때 퍼석퍼석해서 먹을 수가 없다는 안타까운 리뷰를 종종 남기시곤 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자연해동이라는 잘못된 해동 방법을 사용하고 계셨더라고요. 이렇듯 냉동떡 해동의 어려움을 느끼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릴 해동 방법을 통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언제나 금방 한 것처럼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송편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송편 해동 방법을 소개하기에 앞서 제일 먼저 기억하셔야 할 것은 수분 증발을 막는 것입니다. 떡 해동 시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가 그냥 상온에 자연 해동하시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떡 표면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쩍쩍 갈라지고 해동을 해도 떡떡하게 굳게 됩니다. 냉동밥을 자연 해동해서 먹을 수 없는 이치와 같습니다. 어떠한 해동 방법을 사용하시더라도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고 수분을 보충해 주신다면 냉동떡 해동에 실패란 없습니다. 냉동된 송편을 찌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찜기, 두 번째 전자레인지, 세 번째 밥솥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찜기 해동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찜기를 준비합니다. 냄비에 물을 적당량 붓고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냉동 상태의 송편을 찜기에 넣습니다. 송편이 서로 붙지 않도록 적당한 간격을 두고 놓아주세요. 보통 10분에서 15분 정도 찌면 송편이 부드럽게 해동됩니다. 찜기의 해동 원리는 끓는 물의 수분을 송편에 흡수시켜 촉촉하고 쫀득한 식감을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짜잔! 이렇게 찜기 해동으로 부드럽고 맛있는 송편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송편을 꽁꽁 언 냉동 상태에서 찜기에 올려주셔야 합니다. 또한 너무 오래 찌면 송편이 물러질 수 있으니 10분, 15분 정도의 시간을 유지해주세요. 찐 송편 표면에 참기름을 살짝 발라주시면 고소한 풍미가 배가 됩니다. 떡을 물에 삶듯이 해동하시면 안 됩니다. 떡이 물이 직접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찜기가 없으시다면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용기에 떡을 담고 물을 부어준 후 함께 2분에서 2분 30초 정도 먼저 돌려줍니다. 각 가정마다 렌지의 성능이 다르기에 1차 해동 후 떡의 해동 상태를 보며 30초 정도씩 두세 번 정도 더 돌려주세요.
밥솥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밥솥의 찜 모드로 15분, 수분 증발을 막으면서도 찜기에 찐 것 같은 식감으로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떡집의 송편을 최상의 상태로 즐길 수 있는 해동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송편을 비롯한 저희 떡집에서 주문하시는 모든 떡들은 주로 백일, 돌, 제사, 차례 등 중요한 행사에 쓰이는 떡인 만큼 정성을 듬뿍 들여 만들어 보내드리는데도 해동 방법을 몰라서 먹지 못하고 버리셨다거나 못 먹는 떡을 보냈다며 아쉬운 리뷰를 남기시는 고객님들의 후기를 볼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팠답니다. 부디 이 해동 방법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였길 바라며 앞으로도 떡 관련 유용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